너무 빨라 너 너무 달라져. 혼자 허무해진 마음이 너무 커졌어. 너무 아팠어. 너를 향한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너. Hey, na na come back to me bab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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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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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na be my bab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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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일단 걸스데이 선배님들이세요. 저희보다 일 년 선배님들이어서 어, 저희와 같이 언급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광스럽고 또 이천십사 년에 들어서 뭐 섹시 전쟁, 섹시, 섹시 대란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 정도로 걸그룹들이 많이 나오고 섹시라는 컨셉을 많이 들고 나오는 것 같은데 어, 거기에 따른 저희만의 차별점은 음, <clears throat> 섹시 플러스 카리스마 시크 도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섹시 면보다는 뭔가 카리스마 중점으로 많이 하려고 무대나 어, 안무나 동선 위주로 많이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안무도 선정성이 있을 거라고 어, 생각하시기보다는 뭔가 라인을 위주로 이렇게 춤을 짰기 때문에 어, 은근한 섹시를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네, 저희가 내 다리를 봐 활동할 당시에 다리를 중심, 중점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퍼포먼스를 준비하다 보니까 다리를 이렇게 많이 노출을 했었는데요.
네.
이번에는 저희가 이런 가사에 맞춘 안무를 이렇게 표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약간 선정적, 선정성 있게 비춰졌을진 모르겠지만 무대에서 보시면 정말 멋있게 저희가 애절하게 이런 성숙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